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나 오버킬 뽑는다. 앞에 보였다. 2층에. 쓰러짐. 심박 찍어봐.
안 지켜.
어.
이쪽으로.
아, 얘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동 중.
보인다, 옥상에? 여기.
이쪽으로. 목표 표시.
보였어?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재보급하러 복귀하겠다.
아, 뒤에 쏜다. 얘 쓰러짐?
어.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무장 두 개 얘네 거 같아. 뛴다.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재보급하러 복귀하겠다.
가스 접근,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아, 쓰러짐.
목표 표시.
살리겠고. 기절 던질게.
기절 수류탄.
맞았어?
잡았다.
있어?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저렇게 똥 싸는 놈들 하나씩.
이거 밀게 바로.
응.
아, 뭐야. 어, 왼쪽이었는데 마지막에? 그치?
어.
상돈 들을 수 있으면 무인사고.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헬기 뭐야? 하파 터짐. 어, 떨어졌다. 쓰러짐.
눈깔 어디다 팔았냐?
하.
어, 제어까지.
존나 불쌍하다.
하나 저기 떨어졌다, 앞에. 앞쪽으로 떨어졌어? 건이야? 이쪽.
아, 어.
차량 발견.
위에 아니면 우리랑 만날 수도? 어, 쟤 같아.
쟤네, 쟤. 하나를 서고 있어.
어, 쟤 자살했어. 이따 보인다, 건이야? 쏘자.
적을 표시한다.
나이스. 얘는 여기 자살했거든?
카피 현금 투하.
사운드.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왼쪽 스나 오른쪽 라이플 같은데? 어, 맞네. 오른쪽 여기 라플 왼쪽 스나?
이동한다.
아, 됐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됐다. 걔 들켰다. 얘네 또 안 지켜.
아니, 일로 빠져봐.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온다.
어.
쓰러지?
책을 맞았어.
하나 더.
10명 남았다. 계속.
어딜 쏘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우리 내 지금 여기 붙어있어, 지금.
이동한다. 이건 취소.
아, 씨발, 꼈다, 씨발. 잠깐만, 아. 하나 다운?
또
팀 전멸이네?
아, 야,
공격받고 있다.
아, 옥상이야? 아, 뭐야, 뒤야?
아, 위에 위에.
이제 믿을 건 너뿐이다. 임무를 완수하라.
아, 좆됐다.
안 돼?
야, 백업 좀.
어, 가는 중.
왜?
왔어, 여기.
헬 타고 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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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붙었다, 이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어, 여기 떨어졌다.
쓸어버려.
하나 다운?
이쪽으로.
상황이 좋지 않다.
전멸, 전멸.
처리했다.
전면이야?
어, 전멸.
뭐야?
건이야, 타. 들어가지 말고.
정찰 정보를 확보했다. 계약을 완료했다.
여기 앉지.
야,
야, 이거 다.
야, 이거.
이거 위에 무조건 먹고 있을 것
와.
이쪽으로.
같은데?
어. 야, 갑바 상자랑 그런 거 사자. 갑바 깨짐.
여기 앉지. 세게 맞았어.
고가치 목표가 무력화됐다. 고생했다.
그니까 초록핑 갔다가 그 아래도 있잖아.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라.
소핀 나간다.
아,
얘 유령애네?
어.
저 보인다. 얘네 한 파티인가 봐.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내려, 내려, 건이야, 내려.
재보급하러 복귀하겠다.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재보급하러 복귀하겠다.
앞에 있는 거 잡았어?
못 잡았어. 갑바 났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항공의 적 무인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야, 갑바 터짐.
조심하라.
야, 우리 이쪽, 야, 이쪽.
어디?
야, 야.
왼쪽하게 여기.
적을 발견했다.
이동한다.
카파 터짐. 쓰러짐. 다시 정면 봐.
관이 걔 확인.
빨키트.
잡았다.
다시 정면 봐.
걔 잡았냐?
어, 잡았어. 확실까지 쳤어.
가스 접근 중.
나이스.
적을 발견했다.
뒤로 빠졌다 얘.
나 미루메루 쪽으로 빠질게, 준혁.
적 발견.
어.
뒤로 빠졌어.
어, 확인했어.
뭐야, 끝났어? 아니지.
아니야.
무인 없지 우리.
어.
어, 무인 없어.
적을 발견했다.
사람 떨었다.
아까
지금 어디 집에 있어? 거기 팝?
놈들이
여기도 있었어.
핑?
이동한다.
팝?
여기도 있었어. 여기도 있었어.
무시해.
어, 방금
움직인다.
여기 앞에 세 개 집에 다 있다.
뛰었다.
신경 쓰지 마.
아, 딴 데.
내가 정찰대 날려볼게. 어, 뭐, 내 앞에 바로 있네?
얘네 타?
적을 발견했다.
뺀다, 걔.
적을 발견했다.
갑박 깨진 걔.
쓰러짐.
쓰러짐.
어, 나 어디 스나 맞았다.
야, 얘네 뺐다. 우리도 빼자, 그냥 뒤로.
이동한다.
음.
거기야?
음. 어, 여기는 열어서 처음 들어와 보네.
야미.
우후.
가스가 가까워진다.
마지막 주세요.
안전지역으로 가라.
아, 부활키트 아깝다.
진짜 아깝긴 하다.
어.
이동한다.
이동 중.
잊어버려.
야, 올라온다, 두 명, 두 명. 두
어, 확인 확인.
적을 표시한다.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아, 일단 빠질게.
와, 씨.
놈들이 쏜다.
얘네 어차피 잠기는 애거든?
아,
야, 오른쪽 한 명 돌고, 스나 아직 째고 있고.
아군이 굴라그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폭격 요청한다. 위치 확인.
정면가 이겼어. 뛴다, 얘네.
적을 표시한다.
카파 터짐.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아, 존나 싫어.
아군이 굴라그에서 졌다.
하나 쓰러지.
나
아쉽지만 기지로 복귀했다.
하나 컷.
오른쪽으로 돈 거밖에 못 봤거든?
저 내가 계속 보고 있었어. 떨어진 애 없었어.
치료소 발견.
여기 있다. 쓰러짐.
목표 표시.
마무리 찍으러 갈까 이거?
갈까? 야, 밑에, 밑에, 밑에. 초록, 파란핑 방향.
이동 중.
오늘은
살았다.
부활했다.
여기까지다.
어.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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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파라핑, 파라핑. 파라핑 쓰러짐.
적 정밀 공습이다.
정겁, 정겁, 정겁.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잡았어 뒤에 있는 애. 적강아.
미루 왼쪽에 있었어. 잠깐만.
상점이.
아, 내가 잡은 애 또 부활이겠다.
놈들이 쏜다.
아, 오른쪽 차 날라온다.
적 공격이다.
집인 것 같은데 저거. 경찰 쪽.
아, 야, 뒤에.
놈들이 쏜다.
나 이거 타고 살리고 올게. 나 견고한 방독면이거든? 이거 살리고 올라올 수 있나?
와, 이걸 맞는다고?
존나 잘 쏴.
와, 개 잘 쏜다.
가스가 온다.
아, 이거 씨발 될려나, 이거?
아, 스나, 미루 스나 쨘다.
이쪽으로 잊어버려.
어디서?
아, 미루 아니구나. 건이 스나 쬐다.
어, 봤어, 봤어. 나 지금 존나 째는 중이야.
아, 족같네 이거.
아, 바빠도.
아, 나 이거 못 들어가겠다, 야.
맞아?
되나? 일단 죽어도 살릴 수는 있을 정도.
나한테 오면은 갑바상
야, 여기 있다.
됐다, 됐다, 됐다.
엉망진창이야.
미리 다이어트 찍었어?
치료해.
두 마리야?
아니, 견제해줘야 돼.
이걸로
아, 살아줘.
잡았다.
한 마리 옥상.
봤어.
저기.
거의 내가 찍어줄게. 기다려봐.
아빠 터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거의 너 총 뭐야?
나 아스발이랑 그라우 내가 이거
괜찮아. 가만히 있어.
가스가 가까워진다.
구중이 없는 거 줄게.
됐어, 가자.
세 팀.
파이팅.
이거 스나가 안 나오게 조심해, 왼쪽 집.
그러니까 스나가
잠깐만.
야, 이거 진혁 이거 쏘면 안 돼. 너 써라.
앞에
공격받고 있다.
초록ping 방향
앞에 어디?
이동한다.
핑 찍었어.
쓰러짐.
하나 더 있다, 밑에.
이리 가봐 가봐 가봐.
적 정밀 공습이다.
정복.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라.
하나 아빠 터짐.
미리 셈텍스.
잠깐만.
저기 보라핑에서 올라올 거야.
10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여기로 여기. 핑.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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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군 정밀 공습 개시.
오, 나이스
조심하라.
쓰러짐, 쓰러짐.
나이스.
보라핑?
아니, 아니, 내가 바로 앞에.
한 번 더.
너 어디 보는 거야, 자꾸.
보라ping 말고 자꾸 여기 아래 여기 봐야 돼.
목표 표시.
가스 접근 중.
여기 있죠. 다이렉트.
하나 다운, 하나 다운.
<laughs> 보라ping이 마탱이 갔어. <laughs>
확킬.
위로 갑바 채우고.
하나 뒤로 뺀 거 같거든?
나 이거 탄수급 해야 돼, 얘네.
야, 왼쪽, 왼쪽 올라왔어.
보라ping 쪽?
어, 보라 뒤쪽.
쓰러짐.
나 갑바 좀.
보라핑 쓰러짐.
야, 저기 한 파티.
이쪽으로.
보라ping 두 개.
거기 끝이야, 마지막이야. 미래야, 거기 마지막이야.
이동 중.
나 산소급 중. 나 각 좋아, 각 좋아. 막 싸우지 마.
아니, 둘 쓰러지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